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어, 신앙생활하는 어, 성도라면요, 어, 누구나 다 응답을 받고 싶겠죠. 예. 어, 내가 하는 기도에 응답이 있으면 좋겠고, 또 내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날마다 어, 피부에 느껴질 만한 그런 응답들이 있으면 좋겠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자주 하는 그 포럼 대화 속에서 뭐 응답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나 이번에 응답 받았다. 어, 이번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더라. 우리 응답 받아보자. 어, 그런데 실제 우리가 어, 살아가다 보면요, 또 신앙생활을 해나가다 보면 어, 내 마음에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어, 나는 응답받는 삶을 살고 싶고 또 응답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어, 내 생각과 다르게 막상 내 현실은 응답과 상관없는 삶을 어, 살 때가 많고, 어, 또 내 인생을 돌아보면 응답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가 어, 참 많죠. 그러면은 응답이 있다 또는 응답이 없다, 응답이 있다 없다 했을 때 어, 그 응답이란 게 무엇이냐라고 하면요, 어, 거의 대부분은 그 응답이라는 게 이제 눈에 보여지는 그 무언가를 말하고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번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다. 어, 내가 기도했더니 내 자녀가 이번에 합격을 했더라. 어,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셔서 어, 내가 정말 이만큼의 뭐 경제의 돈이 필요했는데 그만큼을 하나님께서 주시더라. 어, 거의 대부분은 이제 눈에 보여지는 것 가지고 응답을 말하죠. 어, 물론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맞습니다. 근데 사실 어, 진짜 응답은 눈에 보여지는 무언가가 아니라 말씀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하나님은요, 말씀으로 응답하세요.
어, 예를 들어서요, 내 자녀가 합격을 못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주신 것입니까? 그거 아니죠. 됐냐 안 됐냐로 이 응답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하나님은요, 항상 말씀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도통 풀리지 않는 그 의문을 가지고, 그 질문을 가지고 어디로 올라갑니까? 내가 성루에 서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실지 그 말씀을 기다리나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요. 그래서 우리가 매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주신 우리에게 말씀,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지 응답을 확인하는 자리죠. 또 오늘을 살면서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그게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응답이에요. 어, 창세기의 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요, 이 아브라함 또한 어, 정말 안 되어지는 인생, 안 되어져도 이렇게 안 되어질까 하는 그런 좀 비참한 인생, 심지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자기 자녀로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여러 가지 이런 문제 속에서 응답과 상관없는 그런 인생 어, 살았습니다. 어, 갈대아에서 살 때는 가, 자꾸 그 가정에 이 어려움들이 찾아오죠. 예전에 장병찬 선교사님께서 갈대아를 갈 때까지 간 곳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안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현장. 사실 갈대아라는 지역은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됐던 곳이죠. 그래서 굉장히 풍요로운 지역입니다. 근데 그것, 그것과 같이 우상이 가장 팽배했던, 이 우상이 가득 차 있던 지역이 바로 이 갈대아 우르라는 지역이죠. 그러니까 이 우상이 가득 차 있는 그 문화권에서 살아가니까, 그 지역에 살아가니까 자꾸 인생이, 자꾸 가정이 무슨 일을 해도요, 자꾸 안 되어지는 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온통 문화가 그런 곳이니까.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요, 이 창세기 십일 장에 보니까 가정에도 문제가 오죠. 어려움이 찾아오죠. 자기 형이 있는데 아버지보다 먼저 죽게 됩니다. 사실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기면요, 정말 비참하죠. 부모보다 자식이 더 빨리 죽으면 사실 그것만큼 그 가정에 애통함이 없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자꾸 그 가정 안에 생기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가정 안에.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에 이제는 그 고향 땅을 떠나서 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런데 사실 옛날 그 고대 근동 시절에는 이 고향 땅을 떠난다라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지금이야 쉽게 우리가 이동할 수 있지만요, 그때 당시에는 어, 내가 다른 지역으로 간다, 고향을 떠난다라는 것은 더 이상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어떤 이렇게 안정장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어, 다른 부족에게 죽음을 당할 수도 있고요. 전혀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가족들이 곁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자꾸 따라오는 것이죠. 분명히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갔는데 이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고향을 떠나니까 더 큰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게 기근이었죠. 땅을 옮겨서 왔는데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차라리 그전에는 먹고 살 것이라도 있었는데 땅을 옮겨서 고향을 떠나서 먼 곳으로 왔는데 이 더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먹고 살 수 없는 문제. 가장 힘든 게 그 배고픈 문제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기근이 온 게 누구 잘못입니까? 아브라함의 잘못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그 땅에 기근이 온 거예요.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 심지어 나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열심히 하죠. 부지런하게 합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게 나으니까 안 하는 것보다. 근데 갑자기 안 되어지는 상황이 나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어떤 손도 쓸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나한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때 말은 하지 못하지만 내 마음속 깊이 오는 그 답답함은요, 정말 힘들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내 삶은 힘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그런데 자꾸 가정은 안 되어지죠. 인생은 자꾸 쉽지 않죠. 문제들이 자꾸 찾아오죠. 이제 거기에다가 기근을 피해서 어디로 갑니까? 이 애굽으로 내려가잖아요. 근데 거기는 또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죠. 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요, 계속 문제의 연속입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 중에 아브라함보다 힘든 인생은 없을 겁니다. 어, 오늘날로 할 것 같으면요, 이 구약 버전의 인간극장이에요. 완전 엄청 힘든 거예요. 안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쪽으로 계속 가는 것입니다. 이 기근이 오니까 기근을 피해서 가는데 이제는 아내를 뺏기게 생겼어요. 얼마나 스스로의 그 무능함을 느꼈을까요? 내가 아내를 지킬 수 없다는 그 무능함.
이 아브라함의 아내가요, 굉장히 미인이었나 봐요. 나이가 육십 세거든요. 육십 세인데 얼마나 미모가 출중했는지 이 애굽 왕이 이 아내를 뺏어가잖아요. 그런데 사실 아내를 빼앗기는 것보다 이 아브라함에게 더 급한 문제가 따로 있었습니다. 그거는 내가 아내 때문에 당장 죽을 것 같은 그 죽음이라는 문제. 그래서 그 아내를 아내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합니까? 우리 누이라고 하자. 그렇게 속이고 들어가잖아요. 자기 아내를 뺏기는 한이 있어도 이 자기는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 목숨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들이 이 아브라함 인생에 자꾸 찾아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응답과 상관없는 인생, 자꾸 안 되어지는 어떤 신앙생활. 또 창세기 십삼 장 말씀에 보시면 이 고향을 떠나서 그나마 자기에게 힘이 되어줄 만한 그 피부치 한 명 있었죠. 조카 롯. 그러면 그 조카가 나에게 힘이 되어줘야 되는데 같이 고향 땅을 멀리 떠나왔기 때문에 서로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됩니까? 또 그렇지가 않는 거예요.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뭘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자기의 종들과 또 이 롯의 종들이 매일 싸우는 거죠. 매일 다투고 갑자기 가정에 이 분쟁, 분열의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겠다. 그래서 헤어지죠. 얼마나 참담합니까? 만약 오늘날 우리가요, 이 아브라함과 같이 자꾸 안 되어지는 인생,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저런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자꾸 닥쳐오면요, 어떻게 해야 되죠? 대부분 사람은 힘드니까 신앙생활을 포기해버립니다. 자꾸 내게 어려, 어려움이 오니까 응답이 없는 긴 세월을 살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도 포기합니까? 기도도 포기하는 거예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네. 하나마나 똑같네. 그런데 어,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이 새로 시작한 거, 그게 하나 있었죠. 그게 오늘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이 장막을 옮겨서 어디로 갔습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말씀을 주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선 것입니다. 그동안에 자기 스스로 열심히 했던 그 노력들도 다 내려놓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경험도 내려놓고, 최선과 열심 다 내려놓고요, 가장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로 다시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뭐합니까? 여호와를 위하여서 제단을 쌓았더라.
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마치 어쩔 수 없이 끌려간 것처럼 내린 결정일 수도 있고요. 자꾸 자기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니까 마치 힘겹게 말씀 앞에 이렇게 돌아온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다시금 말씀 앞에 돌아온 게, 다시금 하나님의 그 만났던 그 자리로 돌아온 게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름다운 모습, 모습이었습니다. 왜 그렇죠? 우상이 가득 차 있던 그 땅에서, 우상이 팽배해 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이 예배를 시작했기 때문에, 제단을 쌓았기 때문에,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부터 아브라함의 인생에 완전한 전환점이 오기 시작하죠. 오늘 말씀에 이 하나님을 위하여서 제단을 쌓은 그 시점부터요, 이 아브라함의 인생이 이제 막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이 일이 있은 후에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장 가슴 깊이 있던 그 불신앙, 그것들을 직접 하나님께서 깨뜨리시죠. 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이 절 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불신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이 자녀가 많은 거, 이 다산이라고 하죠. 그게 최고의 복이었습니다. 그 어떤 물질보다 최고의 복이 자녀가 많은 게 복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요, 단 한 명의 자식도 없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리 기도하고 기다려도 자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 불신앙, 그런 마음 깊은 데서 오는 깊은 불신앙, 그걸 하나님께서 직접 만지시고 깨뜨리시죠. 어, 오늘 우리에게 가장 답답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어, 이 당시에는 어, 자녀였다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아마 어, 경제일 것 같습니다. 돈일 것 같아요. 이 당시에는 자녀만 있으면 끝이다. 자녀만 있으면 우리가 살 수 있다. 우리 재산을 지킬 수도 있고 우리가 부를 얻을 수 있다 했다면 지금은 뭐죠? 우리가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다. 경제만 있으면 가정이 화목할 것이다. 경제만 있으면 우리 가정이 잘 될 것이다. 내 일이 풀릴 것이다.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경제가 이제 우리에게는 가장 고민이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빛의 경제가 있다. 숨겨둔 미래 경제가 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안 되어지는 거예요. 여전히 통장에 잔고는 없지. 여전히 빚은 그대로 남아있지. 여전히 가난은 그대로 남아있지. 이것만 좀 풀리면 될 것 같은데 이 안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는 이야기가, 아, 교회 다녀도 안 되네. 이 뿌리 깊은 이 불신앙, 우리가 오늘 이 가지고 있는 불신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곧바로 주시는 약속이 뭐죠? 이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나오죠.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너는 자녀 하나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고 있고 그렇게 고민하고 있냐? 나는 너로 인해서 한 자녀가 아니라 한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게 내가 가지고 있는 너를 향한 계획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려가시죠. 저 하늘에 있는 수많은 뭇별들을 세봐라. 바라봐라. 너가 저 별을 다 셀 수 있느냐? 앞으로 너를 통해서 나오게 될 수많은 민족들이, 자손들이 마치 그럴 것이다. 이 하나님의 계획을요, 아브라함이 가장 불신하고 있는 그 부분을 다시 말씀으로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왜 안 됩니까? 왜 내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하는데 여전히 나는 응답이 없는 제자리 걸음을 살고 있습니까? 왜 우리 가정의 이 가난은 도무지 벗어나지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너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나의 계획은 단순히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경제를 조금 회복시켜주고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우상 숭배했던 그 땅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나를 향한, 또 내 가정을 향한, 내 자녀를 향한, 내 가문을 향한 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계획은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나의 계획과 달라요. 마치 이 어린아이에게 이 천 원짜리 한 장 주면 얼마나 좋아합니까? 만 원짜리 한 장 주면요, 충성을 다합니다. 근데 내 수중에는요, 만 원이 사실 별로 그렇게 귀한 돈이 아니에요. 사실 그렇진 않지만 <laughs> 마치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계획은 어마어마한데 내가 하나님을 만난 그 신앙생활 속에서 가지고 있는 계획은요, 이 작은 거 하나 가지고 그거 가지고 밤새 고민하고 왜 안 들어주십니까? 걱정하고 포기하고 한 시대를 다 살리는 그 계획을 가지고요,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기도가 뭐예요? 도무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시대를 살리는 계획을 가지고 나를 택하여 부르셨는데 나는 여전히 이 안 되고 있는 이것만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중에 창세기 십칠 장에 가시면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대로 이루십니다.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심지어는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수많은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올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에 보시면 이 아브라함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 사건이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그토록 기다리던 그 아들을 주시잖아요. 그런데 그 아들이 자라날 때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십니까? 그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새벽에 바로 장작을 메고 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러 갑니다. 이 아브라함이 인생의 여러 과정들을 겪어오면서요, 그런 과정들 속에서 아브라함의 마음에 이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요, 그렇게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세요. 그 시작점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본문, 본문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내가 섰을 때, 내가 여호와를 위해서 제단을 쌓기 시작할 때, 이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은 단순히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라 뭐 그 정도 메시지가 아니죠. 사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요, 누가 급하셨어요? 하나님이 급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삭 대신에 뭘 준비하십니까? 예, 숫양을 준비하시죠. 그리스도를 예표하신 것입니다. 내 자녀가 죽어야 되는데 이 자식 대신에 숫양을 준비하시고, 죽음 대신에 숫양을 준비하시고, 내가 당해야 되는 이 저주와 재앙 대신에 이 숫양을 준비하시고, 아브라함을 향한 이 하나님의 계획은요, 아브라함의 자녀를 통해서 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역사까지, 거기까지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그 모리아산은 어떤 산입니까? 나중에 쭉 신약에 와서는 똑같이 예수님께서 어린 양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오르셨던 골고다 산이죠. 언덕이죠. 같은 산이었고 같은 지역이죠. 하나님은 그 계획을 가지고 모든 인류를 살릴 수 있는 그 구속 역사를 가지고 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모든 민족이 살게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우상숭배하던 가문에서 불러내신 것은 무엇을 계획하신 것입니까? 이 천대까지 복을 주실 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단순히 내가 살고 있는 이 짧은 이 시대에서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자손 대대로 천대까지 그 계획을 가지고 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계획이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됩니까? 오늘 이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은 어마어마한 계획을 가지고 나를 부르셨는데 혹시 나는 여전히 작은 이 현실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만 매달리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일이 잘 안 되어질 때, 뭔가 막 답답함이 몰려올 때 절대 불신앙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불신앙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내가 절대 안 되어진다고 하고 있는 그 말하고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숨은 뜻이 있구나. 반대쪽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축복이 거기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답한 현실 속에서, 문제 속에서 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면 되는 거겠죠. 진짜 기도 응답은 무엇입니까? 진짜 기도 응답은 뭐예요? 사실 내가 기도한 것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이 발견되는 거. 그게 진짜 기도 응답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 오늘 이 시간에도 어떤 고민이 있을 수 있겠죠. 이 예배하는 이 자리에서도 지금 고민이 머릿속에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 고민들, 뭔가 안 되어지는 것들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 이 하나님의 섭리, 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도록 그 맛을 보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편집이라고 하죠.
내 여러 가지 과거와 상처와 안 되어졌던 어떤 실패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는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감으로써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예, 편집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때 그 일을 하셨는지. 어, 특히 한국 사람들 그거 많이 하잖아요. 다시 과거를 돌이켜서 과거 이야기 제일 좋아하는 민족이 한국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했던 이야기 또 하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그때 안 그랬더라면, 그 남편을 안 만났더라면, 어, 내가 그때 이랬더라면, 그때 거기에 투자했더라면, 뭐 비트코인을 뭐 이랬더라면, 뭐 그 if라고 하죠. if. 그거를 상상의 나래를 계속 밤새 이야기하는 민족이 바로 한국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안 되어졌다고 생각했던 그 하나하나가요, 오늘 아브라함의 인생에서도 자꾸 찾아오는 어려움들, 실패들, 그게 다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절대 필요한 과정이었어요. 그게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죠. 그리고 단지 그것만 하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발견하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은혜와 축복이 열방의 복의 근원이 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이 하나님의 귀한 구원 섭리를 위해서 온 세상에 알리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나를 향한 그 어마어마한 계획, 얼마나 그 계획이 큽니까? 감히 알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계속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인생을 처음부터 지키시고 또 구원의 역사 그 계획 가지고 아브라함의 인생을 부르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온 열방이 복을 받게 되어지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생명이 살아나는, 천대까지 복을 받게 되어지는 그 계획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안 되어지는 현실, 또 응답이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여러 가지 신앙생활의 모습 속에서 아니 우리가 불신앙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일하시고 모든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 앞에 나아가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